안녕하세요, 지피입니다. 코인하는 트레이드 채널에 오늘은 리플 XRP와 관련된 상승 모멘텀과 하락 후 어디까지 상승을 할 수 있는지 여러 분석가들의 관점을 소개시켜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본 내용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최근 시장 전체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상황을 맞이했었죠. 2월 중순부터 시작을 해서 지속적인 하락을 맞이했는데요. 아까 제가 영상 처음 시작했을 때 이 차트를 굉장히 많이 축소를 해보면은 자, 이렇게 바닥에 붙어있던 XRP가 2024년에 들어와서 자, 이렇게 엄청난 랠리를 보여주면서 현재 자, 약간은 기울기가 좀 아래로 내려가고 있지만 계단식 상승을 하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죠. 자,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은 지금 시장 상황이 너무나 어려운 것처럼 보이지만 멀리서 한 발짝 좀 떨어져서 보면요, 큰 방향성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여전히 상승 추세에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제가 욕망의 크립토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자세한 내용은 욕망의 크립토 오늘 밤 11시에 이 가격이 어디에서부터 자, 어디까지 하락이 되고 또 언제 반등이 될지에 대한 부분 안내를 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밤 11시 욕망의 크립토 제 영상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최근 XRP 이 가격 폭락을 정확하게 예측한 최고의 전문가가 있습니다. 이 전문가는 이렇게 하락세를 끝나고 나면은 10달러로 향하는 랠리가 시작될 거다라고 전망을 내놓았는데요. 자, 이에 대한 전망은 리플 XRP 그리고 리플 레저, 이 미래에 대한 사업 방향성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암호화폐 전체적으로는 지난 30일 동안 22% 정도 하락을 했고요. 리플 XRP는 지난 30일 동안 22% 정도 하락을 했고요. 선물 미결제 거래량도 2.25% 하락을 하면서 투자자들이 여전히 신중한 입장을 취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명 전문가가, 아까 말씀드린 유명 전문가 캐시 트레이드스는 최근에 리플 XRP가 이 하락세를 마감하고 곧 상승 구간으로 접어들 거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최소 10달러 구간에 도달할 수 있는 랠리가 시작될 거다라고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제가 줄여서 캐시라고 말을 하겠습니다. 이 유명 전문가 이 캐시는 자, 이렇게 우울한 시장 상황 속에서도 8달러에서 13달러 정도 사이에 도달 가능성이 높다고 말을 하면서요. 자, 이렇게 랠리가 시작됐다는 것을 확실하게 관점을 유지시킬 수 있는 조건으로는 2018년도에 자, 기록된 ATH all-time high였던 3.84달러를 터치를 하게 되면 여기에 대한 가능성이 충분히 나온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캐시의 관점대로라면은 이번에 하락세를 마감하고 상승으로 전환이 됐을 때 3.84 이 가격대를 터치를 하는지 우리는 보면 되겠죠. 터치를 한다고 했으면 이 관점에 대한 가능성이 크고요. 그렇게 된다면 우리는 이 구간에서 추가적인 매수도 가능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서 최근에는 리플 XRP에 대한 낙관론도 굉장히 크게 부상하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리플 XRP가 조정을 받은 이유는 리플 XRP에 대한 자체 문제가 아니죠. 그냥 시장 전반에 대한 추세 때문에 이렇게 가격이 눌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여전히 낙관론을 유지해주는 근거가 되는데요. 리플 XRP가 낙관적일 수밖에 없는 게 대형 호재들이 연이어 대기하고 있죠. 물론 최근에 연장이 되거나 지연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시간이 조금 늦었다 뿐이지, 자, 미국 연준의 ISO 20022에 대한 이 표준 채택이 원래 3월 10일이었는데 자, 이 부분 7월로 미뤄졌죠. 자, 그것뿐만 아니라 자, 이더리움, 자, 블랙록 이더리움 ETF 옵션 거래 승인도 4월 25일로 연기가 되었습니다. 자, 여기에 이더리움은 이 펙트라 업그레이드도 원래 3월 달이었는데 4월로 또 미뤄졌죠. 자, 그리고 FTX 2차 상환일도 5월 달로 확정이 되면서 4월로 기대를 했던 많은 사람들에게 실망감을 안겨줬습니다. 더욱 그러했던 것은 자, 1차 상환은 자, 5만 달러 이하의 채권자들에 대한 상환이기 때문에 금액이 좀 작습니다. 하지만 이 2차 상환은 5만 달러 이상의 고액 채권자들에 대한 상환이기 때문에 1차 때보다 10배가 넘는 상환 금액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10배가 넘는 자금이 코인 시장으로 들어와 준다면 다시 한번 시장을 요동칠 수 있게 하는 유동성을 제공해 줄 거다라고 기대를 했던 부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주요 개발 사항을 봤을 때 자, 리플 레저죠. 리플 레저는 자격증명이나 허가된 도메인 그리고 허가된 이 DEX를 포함한 확정된 규정 준수 기능을 도입할 예정입니다. 이 규정을 준수하는 그러한 기능을 도입할 예정이기 때문에 이 리플 레저 같은 경우에는 규정을 가장 완벽하게 준수하는 거래 장소를 구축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 규정이 명확해야 하는 자, 기관들의 수요가 들어올 수 있겠죠. 자, 여기에 리플 레저의 다목적 토큰인 MPT의 도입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이 MPT가 도입되면은 보다 유연하고 효율적인 토큰 표준이 제공돼서 자, 이것도 기관과 연관이 되는데요. 기관에서 향상된 기능을 갖춘 채권이나 실물자산, RWA 그리고 구조화된 금융상품을 토큰화해서 거래할 수 있습니다. 지금 리플 같은 경우에는 리플 페이먼츠를 비롯해서 DEX, RWA라든지 스테이블 코인과 통합할 수 있도록 이 리플 레저에 대한 대대적인 업그레이드가 예정돼 있고요. 또 2025년도 2분기에 자, 2분기라고 하면은 4, 5, 6월 달, 자, 이렇게 2분기에는 mainnet 출시를 앞두고 있는 자, 레저, 자, EVM side chain이 본격적인 솔루션을 제공하면서 개발자들이 cross chain이나 EVM DApp을 배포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줄 예정입니다. 따라서 토큰화와 분산형 금융이 계속 진화함에 따라서 리플 레저에 규제된 on-chain 금융의 선두주자로 확실한 자리매김을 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자, 이로 인해서 더욱 깊고 풍부한 유동성과 이 규정 친화적이기 때문에 기관들의 채택이 잇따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자, 이러한 부분들 자, 2분기 그리고 올해 2025년 안에 자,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죠. 그리고 ISO 20022 연준에 대한 이 표준 채택 또한 7월로 미뤄졌지만 2025년 안에입니다. 그리고 지금 SEC와의 소송 문제도 자, 최근 SEC와 코인베이스에 대한 소송이 철회가 되었죠. 제 리플을 비롯한 다른 가상자산 또한 SEC의 이 변화된 태도를 감안해서 조기 종료가 될 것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 관련되어진 게 있죠. 자, 지금 SEC에 많이 시청되어서 심사를 진행 중인 현물 ETF에 대한 승인, 이 부분 조금 더 빨리 결과가 나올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모으고 있고요. 자, 이렇게 된다면 다시 한번 자, 기관들의 엄청난 자금이 들어올 수 있겠죠. 그리고 리플은 자, IPO를 이 시기에 맞춰서 진행을 할 겁니다. 또한 아직까지도 확정이 안 되었지만 계속 거론되고 있는 게 미국의 전략 비축 자산에 자, 비트코인 말고 자, 리플의 XRP도 계속해서 얘기가 나오고 있죠. 자, 여기에는 지금 리플사가 보유하고 있는 이 XRP 이 양이 평상시에는 자, 공격의 대상이 되지만 자, 미국의 전략 자산화 그리고 미국의 부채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리플사가 보유하고 있는 것을 자, 미국 정부에 그대로 넘겨준다면 시장의 어떤 교란 없이 안정적으로 자, 미국 정부는 안정적으로 자, 이러한 리플 XRP를 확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리플사가 갖고 있는 이 lock up된 이 XRP 자체가 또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을 살펴봤을 때 지금 엄청난 호재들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잠깐 시장이 눌리고 좀 어렵다 하더라도 자, 이런 가치, 이러한 방향성을 보시면서 같이 투자를 해 가셔야 된다고 저는 믿고 있고요. 아직까지는 당장은 이루어지지 않겠지만 자, 리플 XRP가 개당 1만 달러가 올 수 있다라는 자, 이런 주장에 대해서 아직은 시기상조다 이런 의견도 많지만 자, 우리가 2050년, 2030년 이렇게 끌고 간다면 자, 이러한 부분들 불가능한 일이 아니라고 봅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자, 우리는 자, 1만 달러라고 하면 100개만 있으면 100만 장자가 되죠. 자, 중간에 자, 1000달러만 돼도 자, 1000개 있으면 100만 장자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2030년 안에 가장 확률이 높은 가격은 100달러라고 하죠. 자, 100달러가 되었을 때 10,000개 있으면 100만 장자가 됩니다. 100만 장자 되는 게 결코 불가능한 일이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따라서 리플은 자, 리플 XRP는 가치 투자를 해야 됩니다. 자, 가치 투자. 그리고 분명히 리플 XRP도 아무리 좋은 호재가 있거나 아무리 펀더멘탈이 강력하다 하더라도 시장의 추세는 시장에서 벗어나 혼자 독불장군으로 움직이지 못한다는 거 이번에도 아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사이클을 통해서 리플은 피크도 찍었다가 큰 조정도 맞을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각 중요 구간마다 대응을 통해서 자, 이곳에서는 비중을 좀 줄이고 다시 이곳에서 비중을 늘려가는 대응을 할 거고요. 불장 마지막 이 피크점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가치 투자, 이 가치 투자를 위한 최소한의 물량만 남기고 모두 수익화를 할 겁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수익화 구간이고요. 자, 그러면은 불장이 끝나고 가격이 저렴해질 때 우리는 예전에 이 구간에서 그랬던 것처럼 다시 한번 조용히 물량을 매일매일 조금씩 습관적으로 모아갈 겁니다. 리플에 대한 투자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하지만 중간중간 며칠 전에 나왔듯이 큰 폭락이나 급등이 났을 때는, 이럴 때는 중간중간 우리가 비중 조절이라든지 멘탈 관리를 통해서 충분히 대응을 할 거고요. 따라서 리플에 대한 이 가치에 대한 스터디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시간이 날 때마다 틈틈이 여러분들께 이 리플에 대한 개념을 잡을 수 있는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부족하지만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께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